여러분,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? 왜 한 삼 년 정도는 유독 뭘 해도 일이 꼬이고 계속 힘든 시기만 반복되는 것 같지? 하고요. 오늘은 바로 그 인생의 주기적인 고난, 이른바 인생의 겨울을 설명하는 한국의 아주 독특한 개념이죠. 삼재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삼재가 도대체 뭔지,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 건지, 그리고 이 시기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이런 흐름으로 한번 쭉 따라가 볼게요. 자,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삼재를 그냥 미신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우리 삶의 힘든 시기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위한 하나의 틀, 뭐랄까, 문화적인 프레임워크라고 볼 수 있어요. 어, 진짜 한 삼 년 동안은 뭘 해도 안 되는 것 같고 계속 불운만 따라다니는 것 같은 느낌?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겪어보잖아요. 바로 이런 보편적인 감정이 삼재라는 개념과 딱 연결됩니다. 삼재가 뭐냐면요. 말 그대로 구 년마다 찾아와서 삼 년 동안 머무는 침체기 혹은 재난의 시기라고 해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걸 그냥 재수없는 기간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인생의 다음 계절을 맞이하기 전에 뭐랄까 낡은 것들을 정리하고 다시 힘을 비축하는 꼭 필요한 겨울 같은 시간으로 본다는 거죠. 좀 아프긴 하지만 더 높이 날기 위한 준비 운동 같은 거라고 할까요? 그럼 세 가지 재난은 뭘까요? 옛날에는 진짜 말 그대로 불, 물, 바람 같은 자연재해를 뜻했어요. 근데 요즘 세상에 이걸 그대로 적용하긴 좀 그렇죠? 그래서 현대적으로는 인간관계가 막 틀어지거나 돈 문제가 생기거나 갑자기 건강이 나빠지는 이런 개인적인 어려움으로 해석하는 거죠. 자, 그럼 이런 삼재가 그냥 아무한테나 막 찾아오는 걸까요? 절대 아니에요. 여기에는 아주 체계적인 일종의 우주적인 계산법이 숨어 있습니다. 그 핵심 원리가 뭐냐면 바로 충돌이에요. 동양 철학에서는 우리 각자의 띠가 특정 에너지 그룹에 속한다고 보거든요. 삼재는 바로 내가 속한 이 에너지 그룹이 나랑은 영 안 맞는, 그러니까 꽝 하고 부딪히는 에너지를 가진 해를 만났을 때 생기는 현상인 거죠. 자, 이 표를 보시면 훨씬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. 열두 개의 띠를 총 네 개 그룹으로 묶어놨죠. 예를 들어서 맨 아래에 있는 돼지, 토끼, 양띠 그룹을 한번 볼까요? 이 띠들은 나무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봐요. 근데 이들이 뱀, 말, 양의 해를 만나면 이 해들은 아주 강력한 불의 기운을 가진 해거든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그렇죠. 나무가 불에 땔감이 돼서 활활 타버리는 거예요. 내 에너지가 완전히 고갈되고 소진되는 시기. 이게 바로 삼재의 진짜 의미입니다. 삼재는 삼 년 동안 이어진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 삼 년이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. 각각 뚜렷한 특징을 가진 세 단계로 나뉩니다.
첫 해는 들삼재라고 부르는데요. 이때는 갑자기 이사를 가야 하거나 회사를 옮기는 것처럼 원치 않는 변화가 막 생기면서 삶이 흔들리기 시작해요. 그리고 두 번째 해, 눌삼재. 이때가 사실 제일 힘들다고들 하죠. 문제가 해결될 기미는 안 보이고 사방이 꽉 막힌 것처럼 답답하고 압박감이 심해지는 시기예요. 그리고 마지막, 날삼재. 이제 재난이 슬슬 떠나가는 시기인데 마지막에 꼭 한 방을 남기고 가요. 뭐 이별을 한다거나 금전적으로 큰 정리를 해야 하는 것처럼 과거를 완전히 청산하는 마지막 시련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. 자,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반전이 있습니다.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다 나쁘기만 한 걸까요? 천만에요. 이게 사람에 따라서는 완전 다른 얼굴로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우리가 흔히 아는 그냥 다 때려 부수는 파괴적인 삼재를 악삼재라고 해요. 그런데요, 이 혼란스러운 시기에 에너지가 오히려 나한테는 잘 맞아서 돈이나 명예를 가져다주는 복삼재가 되기도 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예를 들어 다들 죽겠다고 하는 경제 위기 때 오히려 과감하게 투자해서 대박이 나는 사람 있잖아요. 아니면 회사 전체가 위기일 때 그걸 해결하면서 능력을 인정받고 초고속 승진을 하는 경우. 바로 이런 게 복삼재예요. 남들한텐 재앙이 나한테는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되는 거죠. 그렇다면 우리 조상들은 이 힘든 시기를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었을까요? 당연히 아니죠. 이 폭풍을 이겨내기 위한 여러 가지 문화적인 장치들을 만들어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삼재부적이에요. 삼재의 나쁜 기운을 막아준다고 믿었던 거죠. 이 부적 자세히 보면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? 삼두매, 그러니까 머리가 셋 달린 매인데요. 여기엔 아주 깊은 뜻이 담겨 있어요. 세 개의 머리는 뭐겠어요? 바로 그 세 가지 재앙을 사방에서 지켜보면서 막아낸다는 뜻이고요. 다리가 하나인 건 불운을 아주 강력하게 딱 찍어 눌러서 꼼짝 못하게 한다는 집중된 힘을 상징해요. 그리고 매라는 동물 자체가 예로부터 나쁜 기운, 악귀를 사냥하는 아주 영험한 존재로 여겨졌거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이야기들이 담고 있는 진짜 의미, 그 철학적인 핵심을 짚어보면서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 개념을 좀 더 현실에 가깝게 적용해 볼까요? 곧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이 붉은 말의 해거든요. 이름만 들어도 느껴지시죠? 아주 강력한 불의 에너지가 온 세상을 지배하는 해인데 바로 이 때문에 특정 띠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삼재의 시기가 됩니다. 그럼 이천이십육 년에 삼재를 겪는 띠는 누구일까요? 바로 돼지, 토끼, 양띠입니다.
이분들 아까 무슨 기운이라고 했죠? 맞아요. 나무의 기운을 가졌죠. 이 나무들이 이천이십육 년에 이글거리는 불을 만나면 결국 자신의 에너지를 땔감으로 써서 불을 더 거세게 만드는 꼴이 돼요. 이건 자칫하면 극심한 번아웃으로 이어질 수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내 모든 재능과 열정을 불꽃처럼 터뜨리는 정말 눈부신 창조의 시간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삼재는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재난은 벌이 아니다. 그저 계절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뿐이다. 인생의 고통 역시 자연스러운 리듬의 일부라는 거죠. 인생의 겨울이 새로운 시작을 위한 재충전의 시간이라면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힘든 시간은 과연 무엇을 다시 세우기 위한 준비 과정일까요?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남겨두고 싶네요.